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블레셋의 강한 군대와 강성함은 이스라엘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블레셋의 두려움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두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은 엘리와 그의 두 아들이 죽은 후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은 비로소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강한 군대도 병기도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시는 은혜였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은 결국 그들의 두려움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에게 처참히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는 자는 결국 그와 그의 가정 그리고 그에 속한 이웃까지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능력도 재물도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오직 하나님께 겸손한 무릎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의 삶은 그 어떤 강한 힘도 감히 넘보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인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함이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